비제이 츄정의 본명은 최수종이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생이며 백육십사 센티미터의 키에 사십팔 킬로그램이라네요. 충남 보령시에서 태어났고 현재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정식으로 비제이 데뷔하였습니다. 매력적인 외모와 댄스 실력, 토크 능력 등 많은 끼와 재능을 갖춰 당시 아프리카티비 낮방송 사 대 여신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수위 높은 의상과 섹시 댄스로 수차례 경고를 받고 베스트 비제이로 뽑히지 못하다가 이후 건전한 의상을 입고 수위 낮은 콘텐츠로 방송해도 팬들이 떠나지 않고 이천이십 년 이월 베스트 비제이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아프리카티비 비제이 보겸이 타 비제이 방송들을 탐방하던 중 우연히 츄정의 방송에 들어온 걸 시작으로 보겸의 유튜브 영상 송출 과정에서 실수로 츄정의 집 주소가 공개되는 바람에 보겸의 집에서 약 이 개월 정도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당시 거의 사백만의 구독자를 가진 엄청난 영향력의 보겸을 등에 업고 함께 살며 올리는 영상들마다 수십, 수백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본인의 인지도를 상승시켰습니다. 츄정은 보겸과 동거 콘텐츠를 진행하였습니다. 약 두 달간 진행한 동거 영상은 모두 합쳐 유튜브 조회수 약 육천만 회를 기록하며 이천이십 년 상반기 유튜브 최고의 흥행 콘텐츠 중 하나가 되었고 시청자들로부터 윈윈이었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보겸은 동거 이후 츄정과의 케미가 담긴 영상을 앞세워 구독자 사백만의 염원을 이뤘고 츄정 역시 빠르게 성장하여 본인 유튜브 구독자 이십만을 돌파하였습니다. 츄정은 이천이십 년 뒷광고 사태로 자숙 후 복귀한 보겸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방송 시작 전 상당히 소심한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중학교 때는 미용에 관심이 많아 미용고로 진학하려 하였는데 미용고에 다소 노는 분위기에 소심한 성격에 괴롭힘 당할까봐 무려 엄마와 교장 선생님까지 말렸다네요. 츄정은 몸에 타투가 많습니다. 가슴에 새긴 타투는 중학교 동창과 생일에 맞는 탄생화를 합쳐 똑같은 위치에 새겼고 고등학교 동창과는 발목에 별자를 새겼습니다. 허리에는 나비 타투가 있고 귀에도 있습니다. 허벅지에 있는 타투는 결혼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로 새겼답니다. 양팔 안쪽의 타투는 어머니와 관련된 문신이고 등에 있는 문신은 레터링이며 위안부 피해자들을 마음에 새기고자 하였다네요. 연예인도 사고쳐야 가능한 네이버에 실검 일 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긴 시간 자숙 후 복귀한 보겸이 츄정에게 전화하는 영상이 올라왔고 사백만의 보겸의 구독자인 이른바 가족후들의 버프에 실검 일 위까지 올려버렸습니다. 이 실검 일 위가 더욱 대단한 이유는 이날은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으로 실검이 도배되었던 날이었기 때문이라네요. 비제이 남순과의 합방에서 양성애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예쁜 여자를 좋아한다 하였고 이걸로 여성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사람을 좋아한다로 보여 굳이 따지면 범성애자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방송에서는 이상형 월드컵에 남자를 뽑아 츄정이 양성애자라는 말은 추측일 뿐 정확한 성향은 밝혀진 바 없습니다. 여기까지 비제이 츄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